자, 이거는 멍게. 이게 밑부분 자연산 멍게. 자를 때는 여기서부터 주둥아리를 이렇게 반으로. 자, 이걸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 손을 대가지고 딱 째고 주둥아리 부분은 딱 요만큼, 이쪽도 여기서부터. 그럼 초보자도 가장 하기 쉬운 방법 이게. 그리고 이 부분에 이렇게 딱 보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이게 똥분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똥이 없네. <laughs> 이걸 좀 다른 걸 가르쳐 줘야지. 자, 여기 이렇게. 그리고 크니까 요렇게 돼갔을 때 요리 주둥아리. 자, 이렇게. 이것도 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겠고, 옛날에는 이걸 이렇게 안 하고 이거를 주둥아리 먼저 탁 자르고 요 배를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낸 거지. 요렇게 통으로 싹. 요거는 뻘이 있네. 자, 이렇게 끄집으면 여기 뻘. 이거를 일반 사람들이 잘못 먹으면 큰일 나겠지요? 딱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뻘은 보면 포가 나. 이렇게. 이게 옛날에는 이렇게가 한 부분이고, 그리고 주둥아리 옛날에 씹어 먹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먹지. 요즘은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하면 옆으로 탁. 그 다음에 딱 이렇게 반으로, 완전 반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뭐 주둥아리 안 붙이고 안 잘라 필요도 없어. 그러면 요거는 그냥 떼버리면 돼. 그대로. 요 주둥아리 부분이 다 나왔네 여기. 요것도 딱 해가지고 딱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뻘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접시 담아 볼까요? 해산물 종류도 일단 얼음에 들어가면은 좋지. 간간하기 때문에 이걸 넣어갖고 얼음물에 살짝 냉을 식힌 다음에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담으면 시원하고, 짜은 게 빠지면 이제 접시에 담아 봅시다. 이 짜은 맛을 빼는 거는 얼음 넣는 게 제일 좋고, 간기를 빼고 물을 뺐을 때는 이거는 등 부분.